자, 이제 일 렙 날먹을 하기 위해서 이거 수면 한 명 맞추면 그냥 우리가 이기거든? 일단 띄워줘. 어차피 이게 하이머딘 거라 부시도 먹으면 좋아서 겸사겸사로 가줍니다. 이게 상대가 인베올 확률은 적은데 상대가 부시 먹으러 확률은 좀 있거든? 싸워주면 나쁘지 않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이 자식! 이 사람 어디서 온 거지? 아깝다. 이렇게 수면으로 삼거리 이렇게 써가지고 얻어걸리면 좋은데 안 되면 어쩔 수 없어. 이러고 우리가 부시 먹었기 때문에 여기서 대기빵 해주면 됩니다. 이 인베 갈 때 조이 이거 인베 갈 때 수면 갔다가 삼거리 날리는 게 좀 꿀이긴 해요. 은근 잘 걸리거든. 보통 삼거리에서 대기 많이 해가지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러면 이제 여기 checking도 하고 부시도 우리가 먼저 먹을 수 있어서 우리가 푸시권 잡을 수 있고, 상대가 진제라스인데 푸시권 못 잡으면 상대가 더 기분 나쁘거든. 우리는 딩거원들이라 좀 poking poking 하면서 거리 벌리면서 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앞에다 깔아가지고 상대 앞으로 못 나오게 강화 평타로 미니언 쳐주고, 네, 푸시권만 잡으면 돼요. 미니언 쳐주면서 우리 하딩이라 푸시권 좋고 앞무빙, 앞무빙 잡아주고, 미니언 치려고 할 때 수면 넣, 넣으면 좋거든. 선이랩 이렇게 와드 봐갖고 저거 라인 미는 타이밍에 렌즈 돌려가지고 지우면 돼. 굳이 지금 지울 필요 없어. 앞무빙 하면서 렌즈로 이거 지워주고 Q 맞춰주고 데미지 어짜, 데미지 짱 세죠? 이렇게 스플래시 데미지로 Q 맞춰주면 좋아요. 무조건 맞춰줘. 피해주고 수면 Q는 무조건 맞춰야 돼. 각주는 바로 그냥 수면으로 참격시켜줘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얘가 이 부시 숨는 척 하면서 살짝 돌아가. 살짝 여기 이 벽, 벽 뒤로 돌아가가지고 내 위치 모르거든. 수면 각 살짝 봐줄게요. 상대는 나 여기 아래 부시 했는 줄 알거든. 이런 거. 그렇지. 요렇게 poking 얼마나 좋게요. 상대 내가 아래 있는 줄 알고 저렇게 무빙 저렇게 치는 거거든. 이렇게 무빙 페이크를 한 번씩 주면 좋고. 아래께 싸움 우리가 이겨가지고 기분 좋죠? 이게 bottom 주도권 있어가, 있으니까 바에게 먹을 수 있는 거고. 어? 아, 이거 니달리가 오니 혹시? 어이구. 이거 점화 쓰면서 천천히 볼라 했는데 죽었네? 아, 아쉬운데. 그리고 여기서 뺀 척하고 여기서 프리징 한번 하면 좋아. 여기 이거 상대가 아마 이 라인 밀고 집 갈 거거든. 피 없어서. 기분 나쁘게 여기서 그냥 프리징 박아버려. 요런 식으로. 상대 입장에서는 아, 이 라인 밀고 가야 되나? 집을 찍어야 되나? 싶거든? 밀고 가면 상대 손해야. 근데 안 밀고 가면 상대 라인 손해 보는 거고. 라인 좋게 만들어줬으니까 딩고가 라인 이거 먹으라 하고 나 집 갔다가 피랑 마나 채우고 아이템도 사오고. bottom 라인 좋죠? 그래서 내가 굳이 bottom 지금 바로 안 띄워줘도 되거든? 살짝 미드 아래쪽 제라스 나오는 거 봐주려고 한번 가줘요. 제라스가 한번 미드 올 수도 있어서.
Bottom 라인 이제 밀리긴 하는데 살짝 이 벽에서 수면각 봐도 돼. 웨이버가 좀 올라 멀었거든? 볼만하거든? 오케이. 잡았고 점멸 이용해서 데미지 긁어주고 그리고 bottom 가줘요. 이런 수면각 이렇게 시간 날 때 위에 가주는 거야. 어차피 bottom 가봤자 웨이브 좋았어가지고 혼자 받아먹을 수 있잖아. 굳이 가줄 필요 없어. Bottom 바로. 이런 턴 사용 중요하고 벽 뒤에서 대기. 상대가 안 나오면은 뒤로 빼주고. 맞았거든. 이렇게 뒤로 빠지게 했고 이걸 렌즈로 한번 돌려주면 좋아. 렌즈로 지워주고 그냥 밟아가지고 없애야겠다. 수면 맞춰주고. 어? 까비. 이게 안 맞아? 아까운데? 대신 뒤에 있어가지고 까고로 한 건데 Q 대각으로 싸주고 수면 맞춰주고 여기까지. 라인 밀고 점멸 가져올 생각. 리신 아래쪽이니까 딜교 세게 해주는 거야. 다이브 할 수 있으니까. 방금 Q도 이렇게 대각으로 쏘면은 더 잘 맞아요. 뒤로 쏘는 거보다. 점멸로 뒤로 우겨 넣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점멸 스킬 써서 점화 묻혀가지고 평타 추가 데미지 넣어주고 빼주고 이러고 집 가서 아이템 사와요. 이거, 이거 어차피 포탑 얘가 알아서 먹을 수 있으니까 라인도 밀었고 턴 더 쓰지 마. 턴 빨리 써줘. 집 가서 신발 사주고 마간신. 이게 W 이거 스펠 쓰면은 W 스킬 쓰면은 쓰고 이제 평타 때리면은 W 쓰고 추가 데미지 이속 빨라지면서 평타도 강화됩니다. 그래서 방금처럼 어차피 우리가 다이브 칠 거니까 미리 주워놓은 점멸 써가지고 딜교하고 두 번째 유체화 주워서 또 쓴 다음에 평타 점화 써서 추가 딜 넣고 이 W 때문에 추가 딜이 되게 좋아. 스펠 쓰고 평타 때려 이 W 쓰고 평타 때리면 추가 딜이라 이속도 빨라지고 빈망도 들어가지고 스펠 죽거나 내 D나 F에 있는 소환사 주문 쓰면은 빈망이랑 같이 터져가지고 기분 좋습니다. 진 갈만한데 맞아 안돼. 살짝 천천히 스펠 주워서 힐 써주고 뺐다가 수면 맞추고 못 맞추고 빠지는 느낌으로 빠지는 느낌으로. 어, 수면 맞았다. 이거는 집 찍을게요. 피가 없어가지고.
친구야, 너 때문에 내 집템 늦어진다. 리신이 너무 턴 길게 써가지고 살짝 봐줬, 봐줬고. 조이라고 이게 무조건 bottom에서만 안 해도 돼. 턴 남으면 위에도 턴 써줘도 되거든. bottom도 이제 제라스 bottom이긴 한데 내가 굳이 bottom 안 가도 딩고가 죽을 것 같진 않단 말이야. 유충 지금 리신이 하려고 하니까 bottom 내가 안 가도 쪽 안 죽으니까 그냥 유충 쪽 가죠. 위에 수싸움 해주면 이기잖아? 살짝 위험한데? 근데 여기서 아니 봐줘야 되긴 하겠다 살짝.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님들 더 어, 어시는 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니 어시도 못 먹었는데? 이럴까 모습 안 보여줬지? 근데 이러면은 이거 어차피 가나 안 가나 똑같이 막을 것 같거든? 그냥 이거 유충 조금 쳐주고 가줘야겠다. 어차피 내가 가나 안 가나 저건 안 죽는 거라 bottom은. 스킬 쓰면은 강화 평타니까 이렇게 방금처럼 Q 쓰고 강화 평타 쓰고 Q 쓰고 강화 평타 쓰고 하면 됩니다. 이 정도, 이 정도 썼는데 상대 안 오는 거면 유충 포기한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아래 내려가 줍시다. 점멸 교환해주고 bottom을 가줍시다. 근데 딩고가 집을 가네? 이러면 내가 또 bottom을 갈 필요가 없지. 미드에 이제 빅토르 또 오면 빅토르 한번 죽여야겠다. 점화평타 추가돼주고 힐 주고. 상대는 이거 라인 복귀하자마자 집 가야 되죠? 기분 나쁘죠? 우리는 라인도 박았고 우리 미드는 상대방 기분 나빠 이러면. 방금 큐 큐 궁 수면? 이거 진 혼자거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수면으로 길 막아주고 살짝. 아, 안 간다라? 아, 이게 이렇게 돼? 아깝다. 점멸 있어가지고 이걸로 한번 변수 한번 만들면 좋긴 한데 상대 보이는 순간 죽일게요. 근데 뺐네. 근데 이러면은 상대도 빼는 거라 이러고 그냥 집 가줍시다. 근데 아니, 니달리가 위에 보였네? 이러면 뭐 아래에서 조금 더 해도 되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미드도 제가 압박 겁나 해가지고 포탑 벌써 깨졌죠? 빅토르 완전 빡칠걸? 라인도 잘하고 해. 조이가 계속 와가지고 깽판 부려가지고 제 입장에서 완전 화날 거야. 내가 피갱만 두 번 가가지고 한 번 따고 한 번에 개피 만들었어. 제 라인도 완전 망했어. 이래서 턴, 턴 있을 때마다 딴 데 턴 써주는 게 중요하다. 내가 막 미드에 턴 썼다고 막 내가 bottom 손해본 게 없었잖아? bottom이 안 죽는 선이고 bottom에 안전한 상황에 갔으니까. 자자크 나오면 진짜 겁나 세거든요? 그냥 자자크만 나오면 세 그냥. 이러면 이거 bottom 타워 피 별로 없어서 bottom은 근데 뭐 밀었네요. 제가 안 가도 코르키가 그죠? 이러면 이제 아래 신경 안 쓰고 전령 타이밍이니까 전령 해줄 생각. 그리고 조이는 이 미드 가운데 와드가 진짜 중요하거든. 미드 라인 밀어놓고 poking 넣어야 돼가지고 또 미드 가운데 와드 항상 잘해줘야 돼. 라인 민 다음에 여기다 와드 이러고 전령할 생각. 대기빵 하면서 수면 잘 맞출 생각 합시다.
Q, Q? 잘 가요. <laughs> 전령 같이 치지 말고 상대 오는 타이밍 맞춰가지고 수면 넣어. 그러면 전령도 공짜고 W 원거리에 써가지고 라인 푸시 살짝 해주고, 라인 먼저 밀었으니까 사이드로 움직여줘. 근데 전령 미드 했으니까 전령 붙어줍시다. 사이드에서 이렇게 수면각 봐주고 Q Q 궁? 평타? 그 Q 쓰고 궁 쓰고 Q 쓴 다음에 Q 맞추고 평타 때리면 좋아. 이 궁 쓸 때도 평타 한 대 때릴 수 있거든. 방금처럼 평타 추가 딜이라 평타까지 우겨 넣으면 좋습니다. 이게 수면도 여유 나면은 궁 쓰고 궁이 돌아올 때쯤에 수면 딱 써주는 게 좋아. 상대가 예상 못하게 상대 무빙 끝까지 보고 있는 느낌으로. 여기 어떻게 하냐면 궁 쓰고 이렇게 E를 바로 쓰는 게 아니고 쿨 타임 있으니까 집 가서 해줄게요. 궁 쓰고 끝까지 보다가 E 이런 식으로 좀 늦게. 궁을 쓰면 상대가 내가 수면 맞출까봐 무빙을 한단 말이야. 그 무빙 끝까지 보면서 마지막에 딱 있으면은 잘 맞습니다. 그 파이크 그랩도 계속 그랩 장전하고 있다가 상대 무빙 끝까지 보고 쓰잖아. 조이 수면도 그런 느낌으로 써주면 좋습니다. 어, 용시야 잡는 게 그냥 bottom 이 차 압박하면 되거든. 미드 이 차도 밀어놔서 시야 잡으면서 내려갑시다. 시야 먼저 잡아둔 다음에 poking하는 게 제일 좋아. 이렇게 밀어넣고 계속 poking 날려. 그냥 계속 poking. 빵야. 일로 가면 위험해. 돌아가. 오케이, 탈진 죽고 Q Q 궁 마지막에 수면 이런 식으로 가던가. 이런 식으로 쓰면 좋습니다. 쉽죠? 쓰고 마지막에 수면 이런 식으로 좋죠? 잘 가라. 배려 써주고 억제기 깨주고 이렇게 라인 밀어놓고 poking 계속 넣어주는 거야. 살짝 뒤로 빠졌다가 라인 밀고 다시 할 생각. 근데 이거 그냥 피 없어가지고 빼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나 없어도 용 먹는 거라 그냥 집 가도 돼요. 난 여기서 같이 이거 쳐주지 말고 지들끼리 먹으니까 난 미리 이제 이거 용 먹고 우리 바로 압박할 거니까 바로 시야 미리 따라가. 이게 여기서 치감 필요하면은 바로 모렐 가면 되는데 치감 딱히 필요 없으면 여기서 지평선 가면 됩니다. 조이랑 지평선이 되게 잘 맞아서 미리 시야 이렇게 잡아주고 상대가 이제 반대쪽 시야 먹으려고 할 때 견제하면 돼. 미리 시야 잡아두고 poking할 생각 이런 거 요렇게. 아이고 피가 반이 날라갔네. 자리 잡고 계속 poking 넣어줘야 돼. 이거 핑크와드 둥지에 넣어서 상대 시야 못하게 막아주고 바로 막으러 나오면은 내가 계속 때려주면 돼. 수면, 수면은 최대한 아껴야 돼요. 혹시 넣다가 상대가 막으러 오면은 거기다 수면, 수면 아껴. 혹시 모르니까. 어, top이 차 살아있어가지고 top이 차 밀라하고 우리는 미드 라인 관리하면 되거든. 상대가 빡세게 못, 미, 못 밀게. bottom 텔 탔다. 이거 그냥 뭐야, 텔 쪽에 텔을 탔네? 그냥 쭉 밀면 돼. top이 차로.
수면 맞춰주고 큐큐구 맞춰주고. 하하하하. 맛있다, 맛있어. 벌써 맛있어. 타워 밀고 어차피 미드는 슈퍼미니언을 알아서 와가지고 여기서 이러고 놀면 돼요. 큐큐구 평타 라인 지워주고 미드 라인 오기 편하게. 유차는 내가 먹고 싶은데 먹어! 유차 써줘. 난 빠르다. 자, 갑니다. 최장거리 Q Q 궁 수면 맞춰주고 머리에 강타 박아줘. 머리에 강타! 강타 삐용 Q Q고 와 <laughs> 끝내. <laughs> 뭔가 킬이 많이 못, 먹, 먹진 못했는데 압박력은 짱이죠 이거? 그래서 초반에 부시 먹는 게 좀 중요해 조이 할 때. 막 조이처럼 딜 강캐 했다고 너무 라인에만 박혀있으면 별로 안 좋으니까 이렇게 턴 있을 때 미드 이런 거 수면각 나오면 이렇게 찔러줘가지고 피갱이라도 하면 좋아. 이게 한 방 한 방이 세가지고 스킬 한 번 맞추면 골로 가거든. 다른 라인 로밍 갔을 때 얘 영향력 아주 좋아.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